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미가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 사 장에서는요, 끝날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평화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 장 일 절에 넘어오면 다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징계에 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시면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그랬습니다. 적들이 이스라엘을 에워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과 싸우기 위해 군대를 모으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군대를 모아 적들과 맞서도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통치자요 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뺨을 맞는 것처럼 지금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렇게 왕이 수치를 당한다면 왕이 다스리는 그의 백성은 두말할 나위 없겠죠. 결국 이스라엘은 저 대적들에 의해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 또 징계에 관한 내용이 전, 전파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지 않으시고 대적들에게 이 나라를 내어주신 것일까? 결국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백성들의 죄 때문이겠죠. 회개하지 않는 완악한 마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온갖 불의와 불법을 자행하면서도 부끄러워할 줄 몰랐던 그 화인맞은 양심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향한 보호를 철회하신 것이죠.
그랬더니 적들이 쳐들어오고 하나님이 수치를 당하고 백성들이 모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에 대적들의 밥이 됩니다. 막대기로 뺨을 맞듯이 수치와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니 이렇게 강건하게 하루하루의 삶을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 피난처가 되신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가 나의 죄로 인해 철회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모욕을 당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위대한 왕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 절에 보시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 아닙니까? 온 땅이 죄로 관영하고 사단 마귀의 권세 아래 굴복하는 자로 가득해졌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위대한 왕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고 계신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실 것을 예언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따라 예루살렘 왕궁까지 와서 묻죠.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날 자가 어디에 계십니까? 그러자 헤롯이 당황하면서 급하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야, 메시아가 어디 태어나느냐 확인해 보니 바로 미가서 오 장 이 절 구약의 예언의 말씀에 보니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답니다. 그렇게 깨달은 것이죠. 여러분, 미가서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런데 칠백 년 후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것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탄생하실 것까지도 정확하게 예언했으니 얼마나 위대한 예언서입니까? 또 예수님도 이 예언을 따라 베들레헴에 탄생하시면서 예언을 성취한 메시아임이 증명이 되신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조금 더 주목해 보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렇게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로 말하면 서울, 한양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에브라다라는 이름은 슬픔, 애통, 애곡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다, 에브라다라는 곳은 라헬이 야곱의 막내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산고 끝에 죽은 곳이 에브라다입니다. 라헬은 당시에 베냐민을 낳으면서 자신이 죽는 와중에도 통곡을 했어요. 그리고 이후에 에브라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슬픔, 애곡, 통곡을 상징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백성들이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것을 라헬이 슬퍼하며 자식 때문에 애곡하면서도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그만큼 애통해 했다는 것을 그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하면서 그들의 눈물의 회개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했던 부분이 등장합니다. 정리해보면 에브라다는 슬픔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 에브라다가 지금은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베들레헴으로 바뀌었죠. 베들레헴이란 우리가 잘 알듯이 떡집입니다. 그만큼 그 지역이 곡창지대여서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었고, 그래서 곳곳에 떡집이 번성한 곳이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이란 이름이 붙여진 거죠. 다시 말해서 에브라다, 슬픔, 통곡, 애곡을 의미하던 이 에브라다가 지금은 생명, 부요, 풍요, 그리고 그 부요로 인한 기쁨, 이것을 뜻하는 베들레헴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이죠. 미가 선지자는 메시아가 탄생할 베들레헴을 예언하면서 옛 지명인 에브라다를 동시에 붙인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애곡과 슬픔의 역사가 메시아의 탄생, 그 위대한 왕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생명과 부요와 기쁨의 역사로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죽음과 슬픔의 장소 에브라다는 메시아를 통해서 생명과 기쁨의 장소인 베들레헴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거하시는 곳이면 놀라운 변화의 역사, 생명과 소망과 부요와 풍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기 전 이 세상 그야말로 소망을 상실한 절망의 땅이었습니다. 슬픔과 죽음의 그림자만 짙게 드리워져 있었죠. 이 세상은 거대한 무덤과도 같았습니다. 그러한 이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새 생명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사망의 구덩이를 향해 달리던 자들까지도 이제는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믿고 영접하면서 영혼이 소생하게 되고 영생의 삶을 소망하는 삶으로 변화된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저주가 바뀌어 축복이 되었습니다. 죄와 어둠의 땅은 그리스도의 의와 빛으로 충만한 땅으로 바뀔 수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영접한 인생은 에브라다가 변하여 베들레헴이 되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복된 소식을 결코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내 인생은 에브라다야, 애곡과 슬픔과 통곡이 끊이지 않는 저주받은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저주의 땅에서 건져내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삶이 변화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삶을 경험하고 간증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처럼 온 세상을 변화시킬 복된 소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베들레헴은 유다 족속 중에서도 작은 마을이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작은 마을인지 여호수아 때 유다 지파에 분배된 기업들의 도성의 이름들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 베들레헴은 들어있지도 않습니다. 그 정도로 작은 마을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작은 마을, 이름 없는 마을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라 그랬습니까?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상고란 근본, 기본, 태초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원은 시간이 존재하기 이전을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그리스도는 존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근본이 상고의 영원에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창조자 되실 뿐 아니라 시간의 창조자, 공간의 창조자이시죠. 그런데 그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께서 친히 시간과 공간을 뚫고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낮추시어 저 작은 나라 유대 땅에, 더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더 작은 여관에 방이 없어서 말구유에 오셨죠. 그리고 더 낮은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 작은 마을 베들레헴이 어떻게 이렇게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 자신이 낮추시니 그 작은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실 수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나같이 이기적이고 속 좁은 죄인이 어떻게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신을 낮추시고 낮추시고 또 낮추셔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비로소 십자가 위에서 그 사랑이 믿어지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고 임재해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셔서 여러분이 받은 이 놀라운 기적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근본이 상고에 계시고 영원에 계신 이 메시아께서 왜 그렇게 작은 마을에 육신을 입고 탄생하신 것일까? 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임신하고 해산하기까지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예루살렘에 회복되는 그 과정 칠십 년 동안은 그만한 큰 고통을 당해야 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살면서 우리는 마귀의 포로가 되어 얼마나 큰 고통과 수모와 모욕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죄를 지어 원수에게 붙잡혀 있던 수많은 죄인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성전도 회복하고 예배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작은 마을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귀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느냐? 사 절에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의 이름의 위엄을 가지고 온 땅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다스리는 나라는 창대하게 되고 오 절에 보면 그는 평강이 되신다 그랬습니다. 그는 평강이 되시니 그가 다스리는 나라도 당연히 평강의 나라가 되겠죠. 칠 절에 보면 그 땅에 거주하는 백성들은 어떠한가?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소나기와 이슬이 내리는 것을 의지하는 것처럼 은혜를 단비를 내리시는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소망을 두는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팔 절에 보시면 이제 메시아를 통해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젊은 사자와 같아서 그의 모든 원수들을 진멸하고 승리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참 승리를 주시기 위해 자신을 낮추시고 낮추시고 낮추시어 베들레헴 그 작은 동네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와 마귀의 지배로 인해 슬픔과 고통과 눈물이 가득한 이 땅을 베들레헴 기쁨과 축복과 감사의 땅으로 변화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장차 온 땅을 변화시키실 줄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 주님 안에 변화된 인생의 축복을 누리고 나누면서 우리의 이웃들과 예수님을 더 잘 섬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증거하셔서 에브라다 같은 인생이 베들레헴의 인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철회된 인생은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를 둘러싼 저 마귀 권세보다 우리를 더욱 굳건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은 슬픔이요 눈물이요 애통한 에브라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낮추시어 베들레헴에 탄생하심으로 이제 우리의 삶은 기쁨이요 찬송이요 축복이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모두 평강이 넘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자로 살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여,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이 승리의 감격을 이웃들에게 증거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왕성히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